네, 안녕하세요. 42살에 보령에 오게 된 이성철이라고 합니다. 지금 보령 머드축제 관광재단에서 의약외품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네, 축제와 기업의 스폰서십에 대한 극대화를 한 연구입니다. 제가 전 직장에서 보령 머드축제에 대해서 스폰서십이 많이 활동이 되고 있었고, 그 머드에 대한 발전과 보령에 대한 이바지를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 그 머드 박람회를 기념으로 의약외품 반려견 용품이 나왔습니다. 그 제품을 또 널리 알 수 있도록 반려견 행사를 주도함으로써 반려견에 대한 사랑, 그리고 반려견들도 함께 관광할 수 있는 보령을 만들기 위해 우리 반려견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머드의 그 장점을 더 살리고자 이렇게 왔는데요. 머드의 힘, 머드의 피부의 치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머드에 대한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. 누구나 좋아하는 머드, 누구나 사랑하는 머드, 이 머드를 더욱더 키워나가고 싶습니다. 머드 제품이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며 사용하며 더 치유의 효과를 느낄 수 있도록 제 인생의 목표입니다. 1985년 제 나이 5살 때 가족여행으로 첫 바다 여행이 보령이었었습니다. 저희 가족여행이 첫 바다였다는 게 정말 좋은 추억이었다라고 생각하고요. 친구들과 고등학교 때 보령 머드축제 1회 머드축제를 참여하기 위해서 친구들과 함께 교복을 입고 이 대천해수욕장에 왔던 게 기억이 납니다. 맥주회사에서 스폰서사를 일하다 보니까 보령에 대한 매력을 많이 느끼게 돼서 이 보령에 대한 추억과 보령에 대한 기억, 그리고 좋은 기억과 함께하고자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. 충청도의 말투가 가장 좋았습니다. 이쪽 분들의 말투도 정말 가족과 얘기하는 부분, 정말 충청도의 따뜻한 곳, 이 꼭지점이 보령이라고 생각합니다. 육해공군을 다 즐길 수 있는 이 삼합을 모든 분들이 다 즐길 수 있도록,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. 바다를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게끔 정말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 다른 바닷가 우리 천북이 있는데요. 천북의 굴, 굴 너무 맛있어서 굴 전도 해 먹고요. 굴 회도 먹고 했는데요. 이 굴이 전국적으로 알려져서 정말 천연의 굴, 천북의 굴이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